안녕하십니까, Joey쌤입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내신 공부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만든 동영상입니다. 본문을 아주 빠르게 10분 정도 걸리는 시간을 들여서 빠르게 해석해 드리는 건데요. 본문을 읽고 해석함에 있어서 지금 이제 바꿔 쓸 수 있는 말이나 문법적 주요 사항들을 필기하시면서 들으셔도 도움이 되시겠지만, 한편으로는 그냥 켜놓고 구경만 하시거나 듣기만 하셔도 반복해서 보고 들으신다면 여러분들의 암기나 시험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Joey쌤의 공부톡톡.
미래엔 2학년 5과입니다.
Turandot, the most dangerous love in the world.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위험한 사랑.
Welcome, everyone. Tonight we are going to perform Giacomo Puccini's opera Turandot.
오늘은 우리가 뭐뭐 할 예정이다. Perform. 예. 공연할 예정인 겁니다. Perform은 공연하다고. 여기서 이제 be going to가 나오는데 be going to는 will로 바꿔 써도 되죠. 네, 학교 선생님 will로 바꿔도 똑같은 거예요. 그 다음.
Like many other famous operas, Turandot is in Italian because opera started in Italy in the 16th century.
자, 일단 like는 뭐뭐처럼이란 뜻이죠. 여기서는 뭐 as로 바꿔 써도 괜찮아요. 네. 바꿔서 괜찮고, 투란도트는 이탈리아 말이야. 왜냐하면 일단 접속사는 항상 이렇게 네모해주는 습관이 필요해요. 접속사 문제 나올 수 있기 때문이죠. 오페라가 started in 이탈리아에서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16세기에. 그 다음에
Before we begin, I'd like to tell you the storyline of the opera Turandot.
나는 storyline을 말해주고 싶다. 여기 이제 would like to가 있는데 would like to는 would like 자체가 want랑 같아요. 하는 짓도 똑같아요. 뒤에 명사를 받아주거나 to부정사를 받아주거나 똑같기 때문에 여기 to tell이 있는데 얘를 이제 telling으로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want랑 똑같기 때문에 want가 to부정사만 사랑하듯이 would like to도 telling만 telling은 안 됩니다. To tell만 받아줍니다. 그리고 before 같은 접속사에는 항상 이렇게 네모해 주시고 요요.
You will appreciate it better if you know the story.
자, 우리가 이번 단원에서 배웠던 게 if 주어 현재 동사 주어 will can may 동사 원형 이걸 배웠는데, 여기서 이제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현재 동사인 know를 썼고요. You will 동사 원형을 썼죠. 그래서 요거 순서를 잘 맞춰야 되고, 사실은 본문에서 이건 그대로 되지는 않을 거야. 그리고 appreciate에 대해서 잠깐만 말씀드리자면 요게 이제 뜻이 두 가지가 있어요. 감사하다, 감상하다 두 가지 뜻이 있어요. 근데 이게 영어에서 왜 이게 똑같냐? 이게 price가 preci 요 부분에 i랑 e를 바꾸면 price가 되는데, 그러면은 가치를 알아보다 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가치를 알아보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비싼 물건을 줬을 때, 아, 제가 이거의 가치를 압니다. 감사합니다. 할 수도 있고, 박물관에서 미술 작품을 봤을 때, 아, 제가 이거의 가치를 압니다. 정말 멋있어요. 하면서 감상도 할 수 있는 거야. 똑같은 뜻이죠. 다음.
Turandot, a Chinese princess, is a woman of great beauty, but she is as cold as ice.
자, 투란도트는 중국의 princess인데 그녀는 great beauty를 가진 여자였고, 이렇게 of 같은 거에 꼭 이렇게 동그라미 쳐주세요. 외울 때 특히 신경 써서. 그러나 그녀는 as cold as ice. 여기 이제 as as 원급 비교가 이번 단어에 나오죠. 얼음처럼 차가웠다.
Any prince who wants to marry her must answer three riddles.
자, 그녀와 결혼을 하기를 원하는 누구라도, 어떤 prince라도 그녀 세 개의 수수께끼에 답을 해야 했다. 여기 이제 prince가 수일치가 걸려 있어요. S 꼭 써야 돼요. S. S 빠지면 안 되고 영어에서는 숫자 뒤에 명사에는 꼭 S를 쓰는 강박이 있어요. 요 S도 써야 돼요. 그 다음에 이때 who는 주격관계대명사라서 that으로 바꿔도 상관없어요. That으로 바꿔도 상관없고 그 다음에
If he fails, he must die.
if 주어 현재 동사 주어 will can may 동사 원형, 이제 will can may 대신에 must를 썼네요. 현재 동사예요. S 있어요. S. 그리고
No one has ever been able to answer them.
아무도 그것에 답을 한 사람이 없었다. 우리 지난 단원, 그러니까 2단원? 2단원이었나? 2단원에서 have, ever, pp 이거 배웠죠. 현재 완료. 뭐뭐 한 적 없다. 이런 뭐뭐 한 사람이 없다. 이러고 이 them. Them 같은 경우 three riddles를 받아주는 겁니다. 세 가지 수수께끼에 답한 사람이 없었다.
One day, a brave prince falls in love with her at first sight.
예쁘긴 했나봐. 어느 날 brave prince가 falls in love. 요게 사랑에 빠졌답니다. 요게 한꺼번에 그녀에게 사랑에 빠졌다. At first sight. 한눈에 빠졌다. 그래서 요 at 같은 건 동그라미 한번 주시고 그 다음에
He becomes the first man to answer all three riddles.
그가 뭐가 되었냐? 첫 번째 남자가 되었다. 그래서 all three riddle. 요거 이제 4단원에서 배웠던 형용사적 용법이죠. 사람은 사람인데 답을 한 사람. 세 가지 질문에 답을 한 사람, 형용사적 용법이 되었다. 자, 그 다음에
However, Turandot does not want to marry the prince.
나쁜 여자.
He
자, 그래서 however 접속사 여기 네모 돌려주시고 요거 nevertheless나 네, 바꿔 쓸 수 있는 거 항상 파란색. nevertheless나 nonetheless랑 같아요. 아이, 오늘 스펠링 미스가 너무 심한데? 네, 피곤하다는 뜻이죠. 투란도트는 그와 결혼하지 않았다. 그 남자와 결혼하지 않았고, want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to부정사만 선호합니다. 그래서 marrying 쓰면 안 돼요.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그리고
is nothing more than a stranger to her.
여기서 nothing more than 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요거는 모의고사에도 종종 나오는 거라서 고등학교 갈 때까지 써먹는 거니까 요거는 빼서 이 nothing more than은 뭐냐면 대상의 크지 않음을 강조하는 겁니다. 뒤에 있는 것의 크지 않음, 뭐 그렇게 대단하지 않음. 그래서 뭐뭐일 뿐, 뭐뭐에 불과한, 과하다 이렇게 쓰고, 자, 참고로 왜 해주냐면 학교 선생님 이거 낼 것 같아서 그러는 거예요. Nothing less than 이렇게 하면 뒤에 거가 크지 않은 게 아니고 이번엔 작지 않음을 강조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서 뜻이 어떻게 바뀌냐면 무려 뭐뭐다 이렇게 해석이 되죠. 네. 그래서 nothing less than을 쓰면 틀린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냥 낯선 사람일 뿐이었다.
He then gives her a riddle of his own.
그래서 그는 그런 다음에 그녀에게 riddle 수수께끼를 냈다.
He asks her, "What is my name?"
내 이름이 뭐게? 이렇게 냈고 그 다음에
He adds, "If you answer correctly, I will agree to die. If you answer incorrectly, you will have to marry me."
두 개 한꺼번에 할게요. 15, 16번은 똑같은 문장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한꺼번에 하려고요. 이게 이제 if 주어 현재 동사, if 주어 현재 동사 주어 will can may 동사 원형, if 주어 현재 동사 주어 will can may 동사 원형 형태로 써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요거 고정돼 있는 거예요. 사실은 if 가지고 요거 내기는 좀 아까운데, 네. 어쨌든 if 주어 현재 동사 주어 will can may 동사 원형 형태로 써놨고 여기 뭐 agree to die가 있는데 dying 쓰면 안 돼요. agree는 to부정사만 좋아해. 그리고 will have to marry me. 너는 나와 결혼해야 돼 라고 하는데 marry라는 단어가 계속 나오는데 marry with me를 쓰면 안 됩니다. marry는 뭐뭐와 결혼하다기 때문에 with를 쓰면 뭐뭐 나와와 결혼하다가 돼요. 그래서 with를 쓰면 안 되고 그 다음에
Turandot must find the answer before dawn.
Dawn은 새벽녘입니다. 새벽녘이 되기 전에 답을 찾아야만 했다. 그러나
But his riddle is as difficult as hers.
자, 이것도 as as 용법이죠. 네, 그녀의 것만큼이나 어려웠다.
She says to everyone, "No one will go to sleep until someone finds out his name."
모두에게 말했어요. 누군가가 그의 이름을 찾기 전까지, until은 뭐뭐 할 때까지고요. 이게 till로 바꿔도 되는데 좀 옛날 영어라서 요즘에 좀 안 쓰는 추세예요. 네. 그리고
The prince then sings the most famous aria of the whole opera, Nessun Dorma.
그 왕자가 그런 다음에 노래를 불렀죠. 가장 유명한 아리아입니다. 전체 오페라에서 그게 뭐냐? Nessun dorma죠. 그리고
It means no one sleeps.
그게 의미하는 건 아무도 잠을 자지 않는다.
No one sleeps.
아무도 안 자. 어?
No one sleeps, not even you, princess.
너도 안 자, Princess.
My secret is safe.
내 secret은 안전해. 이건 노래니까.
No one will know my name.
아무도 내 이름을 모를 거야.
At dawn, I will win. I will win.
내가 이길 거야. 이거 어두운 시간 앞에는 꼭 at을 써요. 네, at을 쓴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
The prince's name is Calaf.
이름은 칼렙이었는데 칼랍.
Will the princess learn his name in time?
그 여자 공주가 그의 이름을 이게 제때라는 뜻이에요. 제때에.
Let's watch the opera and find out.
오페라를 보고 확인해 보시지요. 여기 보면은 현재 완료 하시죠. 현재 완료 합시다. Let's let's 두 개의 병렬이 걸린 거기 때문에 여기다 이제 finding 같은 걸 쓰면 안 돼요. 네. 이렇게. 여기까지가 미래 5과 본문 해설입니다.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도움이 되시길 바래요.
Joey쌤의 공부톡톡.